정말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것은 이 상상 속에서 일어나는 불안감이에요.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이 수십 번 말하는 것이 사과는 아니에요. 사과는 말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한승민입니다. 외도 가해자들이 이러한 생각을 자주 해요. 내가 옆에 있으면 이 사람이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 내가 눈에 안 띄는 게 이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아닐까? 배우자에게 하는 이런 생각이 옳은 생각일지, 만약에 틀렸다면 무엇을 놓쳤고 배우자를 위해 어떻게 해볼 수 있을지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어를 먼저 정의를 하고 갈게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이 용어가 조금 익숙할 수 있겠지만, 외도를 한 사람을 외도 가해자라고 칭하고요. 배우자의 외도를 겪은 사람을 외도 피해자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요. 오늘도 이 용어를 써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외도 가해자들이 볼 때 외도 피해자인 나의 배우자는 나와 함께 있을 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을 지켜보지요. 내 배우자는 이렇게 계속 물어요. 그 사람이랑 뭐 했어? 얼마나 자주 만났어? 어디에 갔어? 그때는 좋았어? 내 생각은 했어? 나한테 안 미안했어? 이러한 질문들을 하고 또 하지요. 대답을 해도 결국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같은 질문을 맴돌아요. 실은 이 질문만 하는 게 아니지요. 하다 보면 결국 울고 소리치고 다투게 되기도 하지요. 외도 가해자는 언제까지 내가 이런 대답을 해야 되고 했던 말을 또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화를 내게 되기도 하지요. 그러면 가해자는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내가 옆에 없는 게 이 사람을 도와주는 것 같다. 최대한 눈에 띄지 말고 말 걸지 말아야지. 집에 늦게 들어오고 주말에도 될 수 있으면 나가 있고 어떻게든 마주치는 시간 자체를 줄여봐야지. 심지어 내가 헤어져 주는 게 맞는 것 같다. 내가 옆에 있으면 이렇게 힘드니까 그냥 내가 사라져 줘야겠다. 그냥 이혼해버리거나 차라리 내가 죽으면 이 사람이 편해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지요. 때로는 생각뿐만 아니라 말로 표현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외도를 겪은 피해자는 혼자 남겨졌을 때가 가장 힘들어요. 옆에 보이면 붙잡고 물어보고 화내고 이렇게라도 할 수 있죠. 하지만 옆에 없으면 이 사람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진짜 직장에 있는 걸까? 혹은 다시 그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또 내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과 함께 이 무시무시한 불안감에 휩싸이게 돼요. 정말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것은 이 상상 속에서 일어나는 불안감이에요. 이때 정말 별 생각을 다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현실보다 훨씬 끔찍한 상상들이에요. 결국 외도 가해자는 외도 피해자 옆에 머물면서 버티고 있어주는 것, 이게 피해자를 가장 도와주는 일이에요.
내가 옆에 머물지 않으려 하는 게 피해자를 도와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은 사실은 외도 가해자 본인뿐이에요. 집에 늦게 들어오고 주말에 밖에 나가 있으면 조금이나마 편한 사람은 가해자예요. 질문을 듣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짜증을 안 받아줘도 되니까요. 죄책감을 좀 덜 느낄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이것은 외도 피해자인 내 배우자와는 상관없는 거예요. 이혼을 하거나 차라리 내가 사라져버리면 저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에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외도 피해자인 배우자가 아, 이제 마음이 참 편해져서 참 좋다 라고 생각을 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지요. 실은 이는 무책임하게 도망가는 행위일 뿐이에요. 내가 괴로우니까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오로지 나만 생각한 결정일 뿐이에요. 상대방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배우자의 이 질문 공세와 화를 받아내면서 굉장히 괴로운데도 내가 옆에 있어야 할까? 생각을 할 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만약 외도를 한 분께서 외도가 정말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고 내 배우자가 여전히 소중하기 때문에 내 잘못에 책임을 지고 진심으로 관계를 바로잡고 싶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사과라고 하는 것이 유려한 문장으로 상대방에게 사과하는 말하기가 아니에요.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이 수십 번 말하는 것이 사과는 아니에요. 진짜 사과는 내가 괴롭더라도 당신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이 태도와 그것을 끊임없이 흔들리지 않고 보여주는 그 시간들이 모여서 비로소 만들어지는 거예요. 진정한 사과는 말이 아니라 태도이기 때문이에요. 외도 가해자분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다음과 같이 꼭 해보셨으면 해요. 맨 처음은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있든 없든 이 사람은 언제나 힘들어 하는구나. 내가 없을 때 오히려 더 불안하고 힘들어 하는구나. 차라리 화를 내더라도 내가 옆에 있는 게 나은 것이구나 하고 말이에요. 이거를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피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주는 것이에요. 배우자가 물어보는 것에 대한 대답을 솔직하게 하고 화를 내는 것들을 묵묵히 들어주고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돌려주는 거죠. 당신이 그런 질문을 하게 해서 이렇게 힘든 기분을 느끼게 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피해자인 배우자에게 내가 먼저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에게 뭘 해주면 좋을까? 당신이 괜찮아질 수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 하고 싶은데 그게 뭔지 내가 다 모르겠어. 어떤 거를 해준다면 당신이 조금이나마 괜찮아질까 하고 질문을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드렸던 이 과정이 정말 진심이라면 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것을 계속 해 나갈 수 있다면 상대방에게 사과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달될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과는 말이 아니라 태도예요. 사과하고자 하는 진심은 있지만 방법을 몰라서 자리를 피했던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어서 내가 사과하고자 하는 진심이 꼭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